안녕하십니까. 집에다가 불상을 모셔도 괜찮은 것인지요 하는 질문인데요. 야단법석 121회차 석일봉입니다. 스님 안녕하십니까. 부천에 살고 있는 불자입니다. 바깥 어른께서 절에 가는 것을 반대하고 또 집에 있으면 아기를 돌보느라 공부가 잘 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야 공부가 잘 되어서 깨달을 수 있겠는지요? 아이들과 상의해서 집안에 불상을 모셨으면 합니다. 괜찮을런지요? 했는데 좋은 질문 감사드리고요. 사실 불상은 남편 부처님 불상, 자식 부처님 불상, 애기 부처님 불상 다 집에 이미 모셔놓고 있는 거와 똑같은 거예요. 사실 뭐 밖에 우리가 형상으로 만들어진 불상을 집에 모신다라고 해서 큰 문제는 없겠죠. 하지만 이해하지 못하는 분들은요, 집에 불상을 모시면 신기운이 들어온다거나 또 어떠한 기운이 형성되는 줄 아시는 분들이 적지는 않은데요. 그냥 하나의 부처님 인형이지요. 동상에 지나지 않아요. 근데 의외로 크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이 있지요. 그러나 불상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떠한 뜻으로 조성이 되는지 확실하게 알 필요가 있고요. 또한 어떤 것이 올바른 불교 공부이고 부처님 가르침인지 바르게 알아야 할 것이지요. 불보살상은요, 깨달으니, 즉 각자로서의 격을 갖추고 있는 불보살상을 형상화한 것인데요. 원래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천상에 올라가 어머님을 위해 설법하였을 당시 지상에서 우다연왕이 부처님을 그리는 마음을 견디지 못해 전단향나무로 부처님의 형상을 만들어 예배한 것이 불상의 시원이다라고 하는데요. 사실 이것도 경전의 형식을 빌어서 만들어진 이야기고요. 역사적인 사실적인 어떤 근거를 들어본다면 2세기 초엽 혹은 4세기경에 인도의 서부 간다라 지방에서부터 불상이 만들어지기 시작했어요. 이때까지만 해도 사리탑을 중심으로 예배와 공양을 해왔는데요. 석가모니 부처님도 제세시에 자신을 신격화하는 것에 대해서 반대를 했고요. 형상을 세우지 말라라고 했지요. 근데 불자들이 불보살님의 형상을 눈앞에 생생한 모습으로 모신 채 예배를 드리고 싶다 하는 이러한 민중적 욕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서 불보살님 상을 제작하게 됐어요. 이 불보살님 상을 만들면서 형성된 것이 부처님의 32상 80종호가 형성이 됐죠. 그전에는 32상 80종호도 없었어요. 불상을 가장 아름답게 만들어야 되겠다 해가지고 가장 훌륭한 상을 따서 만들기 시작한 게 32상 80종호예요. 우리가 불보살상을 모시고 예배와 공양을 올리는 것은요, 신행상의 방편으로 불보살님의 덕성을 기리고 우리도 불보살님과 같은 깨달음을 얻어서 인간으로서 가장 보편타당한 진리로 지혜롭게 살아가기 위한 방편인 것이지요. 그 형상에 뭐 어떤 신비한 힘이 들어있거나 미신적인 신통력이 있어서 거기 의지한다거나 또 무언가 해줄 것이라는 우상숭배로서의 믿음은 결코 잘못된 것임을 알아야 하죠. 모시고 안 모시고가 문제가 아니라요, 부처님 가르침을 바르게 하느냐 하지 않느냐가 더욱 중요하다는 생각인데, 나를 없애고 비우는 수행부터 바르게 해야 할 것이지요. 경전을 읽고 절을 하는 수행보다는 자신의 처한 환경에서 모든 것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고 살아있는 남편부터 자식부터 가족부터에게 최선을 다하는 것이 바로 바른 불교이고요, 바른 부처님의 가르침인 것이지요. 불상을 보고 절을 하는 것은요, 나를 낮추고 비우는 실전의 연습을 해서 가정에 살아있는 부처님들께 그러한 마음으로 내가 실천을 하겠다는 각오를 세우는 것이고요. 자신도 부처님께서 깨우친 공하고 연기하는 법을 알아서 고통과 불행에서 벗어나겠다는 다짐의 행위인 것이죠. 그리고 남편께서 절에 가는 것을 방해했다는 것은요, 왜 그런지 잘 살펴봐야 할 것이지요. 혹시 절에 간다고 하면서 가정에 불편함을 준 건 아닌지, 가정이 편하기 위해서 다니는 절 때문에 가정에 오히려 불편함을 준다면 당연히 절에 다닐 이유가 없게 되는 것이죠. 잘 아시기 기원드리면서요. 석일봉의 야단법석 제121회차 석일봉이었습니다.